그럼 그건 뭐예요? 골프 영상을 보다 보면 드라이버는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때리는 거라는데, 근데 이거를 돌려야지 다 쳐하는 거잖아요.
음. 음. 그쵸.
맞는 순간에.
그대로 쳐도 되는 사람들은 이제 그걸 안 돌려도 다 자동으로 잘 돌아가는 사람들이 그대로 치라고 하죠. 대부분 그대로 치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좀 이렇게 약하게 때려요. <laughs> 어, 이렇게 약하게 때리면 반드시 가니까.
음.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힘있게 안 때리니까 그냥 쳐도 슬라이스가 잘 안 나니까 그냥 그렇게 치는 거고, 남자들은 힘있게 때리니까 이걸
음. 음. 그쵸. 이게 맞으면 비틀리니까. 그런 내용 한번 다 볼까요? 어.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는 뒷땅과 훅이 나시는 분들입니다. 이 뒷땅과 훅이 왜 나냐면 연습장에서는 잘 맞는 것 같은데 필드를 나가거나 아니면은 스크린을 치실 때 뒷땅이랑 훅이 나시는 분들은 이게 포인트가 가장 많거든요. 이 부분을 유념해서 한번 봐보세요. 뒷땅과 훅을 제가 만들어낼 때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. 어, 다시 한번 치겨. <laughs> 너무 잘 나와버렸다. 이렇게 뒷땅이 나거든요. 어, 대부분 이런 훅도 크죠. 어, 우리 피디님이 가장 이렇게 많이 치죠. 이게 왜 그러냐면 백스윙이 낮아질 때 그래요. 그러니까 회전력이랑 그 다음에 이 백스윙이 낮아지면 장점이 뭐냐면, 장점이 있으니까 그렇게 할 거잖아요. 어, 이게 백스윙이 낮아지면 회전을 많이 느낀다라고 생각해요.
어, 맞아요.
어, 회전력이 엄청 어, 이거 정말 잘 감겼는데 이런 느낌이 나면서 이게 백스윙이 잘 됐다라고 생각하는데, 원래 백스윙은 헐렁해야 돼요. 어, 백스윙은 헐렁해서 이게 벌어진 상태에서 당겨와야 힘을 많이 내지, 이게 붙어있는 상태에선 힘을 많이 못 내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세게 치려다가 뒷땅이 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은 가장 좋은 각도는 내 오른쪽 어깨와 귀 사이로 백스윙의 칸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너무 낮으면 이게 백스윙 했을 때 내려올 때 너무 인아웃이 심하게 너무 뒤로 내려오면서부터 너무 뒤로 내려오면서 훅이랑 뒷땅이 많이 납니다. 근데 초보 때는 이게 엄청 좋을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내가 팔의 힘을 더 많이 쓰다 보니까 out-in이 나와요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백스윙이 나으니, 나오, 뒤에 있으니까 힘을 써도 채가 딱 좋게 떨어지는데, 이때부터는 허리턴이 들어가거든요. 허리턴이 들어갈 때 자세히 보면 이게 뒤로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이 너무 낮아질 때부터는 이제 뒷땅과 훅이 납니다. 그래서 백스윙의 탑은 내 오른쪽 귀와 어깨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가 가장 스퀘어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팔꿈치가 몸에 붙는 게 아니라 약간 벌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당겨와야 이게 공간에 붙여 들어가면서 힘을 쓴다고 그러거든요. 우리가 헬스에서 여기서 당길 때 보면 벌려져 있다가 당겨오지 이걸 붙여놓은 상태에서 몸을 돌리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멀어져 있는 느낌이 나려면 이게 백스윙이 훨씬 더 강하니까 꼭 백스윙은 이 왼팔이 오른쪽 귀랑 어깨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근데 거울을 보시다가 너무 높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반대로.
그렇죠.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상황이 나오니까 이 백스윙이 너무 높지 않은지 낮은지를 확인을 하려면 내 오른쪽 어깨 귀보다 살짝 낮은 느낌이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훅과 뒷땅이 쉽게 고쳐집니다. 이게 너무 도는 거에 집착해서 백스윙을 하면 안 돼요. 이게 회전력이라는 거는 그냥 몸이 이 정도 돌아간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. 굳이 몸을 이렇게 꼬아서 칠 필요는 없어요. 예전에는 장비가 안 좋아서 꼬아서 팔의 느낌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볼을 많이 쳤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쳐야 볼이 반드시 갔어요. 예전엔 장비가 안 좋아서. 그 대신 비거리가 이 정도로 났었죠. 현재는 장비가 좋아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스윙 역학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탑은 멀리 간 상태에서 붙여 들어오는 느낌으로, 그 대신 채가 반듯하게 떨어지는 이미지 연습을 해줘야 돼요. 근데 너무 뒤로 들면 반듯한 느낌이 헤드가 너무 뒤에니까 이 부분을 주의하시고 백스윙을 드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훅과 뒷땅이 너무 심한 분들은 바로 들었다가 바로 때려준다고 해야 클럽 패스가 이렇게 일자로 나오면서 올바르게 골프공이 갈 확률이 높으니까요. 백스윙이 너무 뒤로 처지지 않게 이렇게 손동작으로 인아웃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나중에 올라가서 천천히 체중 이동부터 되면 자연스럽게 채는 옆으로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니까 너무 뒤로 가지 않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훅과 뒷땅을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